열심히 찍어. 오고 와서 인증샷 하나 찍고 가야 돼.
늦게 오셨어요? 오늘?
어?
늦으셨나 봐.
아니, 나 늦게 왔어.
어.
금방 생긴 거야. 여기서 인증샷 하나 찍어야 할 텐데.
자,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Hi. 아주 좋았어요.
왕은 7분이 계세요. 네, 그리고 왕비님은 10분이 계시는데 9기 중에서 2기가 왕비님만 계세요. 그러면 자, 이름들을 한번 보면은요, 뭐 경릉, 숭릉 해가지고 한 자씩이에요. 그런데 특별하게 두 자인 곳이 있어요. 바로 건원릉입니다. 네. 자, 조선 건국한 태조의 능이고요. 보통 건자를 아, 세울 건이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그리고 자, 다양한 형태의 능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태조는 혼자 계시거든요. 그래서 단릉이에요. 혼자 있는 단릉. 자, 영조는 이제 왕비님과 같이 계세요. 자, 쌍둥이처럼 있다고 해서 쌍릉. 자, 여기는 지금 세 개가 한꺼번에 있죠. 어떤 분들은 왕, 왕비, 후궁 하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땡입니다요. 후궁은 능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국제 협약 기구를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유네스코죠. 자, 유네스코에서 이 조선왕릉을 세계유산에 등재를 할까 말까 하면서 실사단이 왔어요. 한 10여일 정도 이렇게 조사하고 갔거든요.
짱이요.
이거 하나만 찍고.
빨리 찍어요. 쪼그려서 하기가 힘들어.
쪼그려 뛰기.
아니요?
하룬이 와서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낙점이 되어서 그 명당에 태조 이성계 임금님 모셨는데요. 지금부터는 그 명당으로 저희가 한 발자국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명당을 찾아서 가실 건데요. 정말 명당인지 선생님들이 보시고 정말 명당인지 A급인지 B급인지 C급인지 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대본에 나서서 다음으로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약 1시간 반 동안 선생님들을 즐겁게 모셔야 되는데요. 자, 저는 이제 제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예.
뭐가요?
이경심입니다. 저의 이름은 이경심.
네.
예, 이름이 살짝 촌스러워요. 근데 경을 무슨 경을 썼을까요? 어떻게 보면 즐거운 경자를 경에 마음 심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즐거운 마음으로 살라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선생님들을 1시간 반 동안 최대한 즐거운 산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부터 시작해서 수릉, 현릉, 건원릉을 거쳐서 가는데요.
예, 예, 반갑습니다. 소장님.
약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스타일 조금 아셨죠?
자,
일명 땡을 유도하고, 예, 그리고 즐겁게 하려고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주
안녕하세요.
하하하, 아주 멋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코이 코이 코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니에요.
할아버지 아니에요? 아저씨.
예.
아, 예. <laughs>
아, 나도 보이고 저 양쪽 이렇게 보이네.
저거 다 보이잖아요.
오, 야, 이거, 아우, 예, 아유, 수고하십니다.
아,
아이고, 날씨가 아주 쾌청하고 좋으네요.
거든요. 그러면 그 80년 동안에 일이 있었다. 근데 그 80년 동안에 가장 큰 일은 일제강점기가 시작된 거죠. 국권, 그 나라가 대한제국이 멸망하면서 이 왕가로 확 축소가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이 왕릉도 정리가 돼서 대신 정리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이것도 동영상이야.
아, 이것도요?
어, 동영상도 되고 스틸도 되고 이것도 다 돼.
나라를 세우신 나라인데 그 북반에 절을 세웠습니다. 사실은 여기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안쪽 건원릉 옆에 있었는데요. 성종 임금님 때에 이 범종 회초리가 너무 크면은 예, 안에 계신 분이 편히 쉬지 못한다라는 이유와, 자, 제가 여기서 잠깐 멈췄는데요. 혹시 뒤편에 보시면 어유 저 선생님 계시지만 약간 땅이 평평하게 고여지지 않았나라고 제가 생각이 들어서 뒤를 봐주시면 사실은요 나무하고 풀밖에 없어요. 유교 국가 있잖아요. 예, 유교의 나라였던 고려에 문을 딱 닫고 유교를 포방한 그 태조 이성계님이 나라를 세우신 나라인데 첫 번째 절을 세웠습니다. 사실은 여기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안쪽 건원릉 옆에 있었는데요.
하나 둘. 오케이.
저.
하나 둘.
하하.
아, 선배님 뵙고 싶었었는데 진짜 여기 와서 뵈니까
나도 김진표 씨 만날 때마다 이 윤창 씨 잘 계시느냐고 내가 안부 묻고 그랬어.
아유, <laughs> 제가 찾아뵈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예, 아니야.
자, 이곳에서 보이시면 바로 수릉입니다. 여기서 보이시면 봉분이 가장 잘 보이는데요. 저 봉분 하나에 왕과 왕비님이 같이 들어가 계신 합장릉입니다. 이 동구릉에는요, 7분의 왕이 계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유명하신 분이 태조 이성계, 그 다음에 유명하신 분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영조 임금님.
네, 괜찮습니다. 아주 이게 일진단 다 카메라 모였어.
지난번에 설악산 다녀왔어요?
네, 갔다 왔죠.
누구랑?
박정욱 씨하고요.
응.
네.
세상에 옛날 그 분홍 꽃에 내 사진을 내가.
챙겨주는 거로. 예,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고, 하여간 여기서 단체로 출발하면서 또 전화 드릴게요. 네. 몰라요.
예.
아, 그렇구나.
예. 근데 모기가 힘은 없어요.
효명세자의 양아들은 누구일까? 오, 선생님 제가 예, 이렇게 큰 하트를 날려고 했는데 이 큰 하트는 제가 그냥 가져가겠습니다.
몰라요.
바로 고종입니다. 예. 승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여자들이었어요. 할머니, 어머니. 예, 그때 당시에는 순조의 비였던 순원왕후가 살아계셨기 때문에 순원왕후는 설종을 모셔다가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나서 양 아버지 이름도 황제로 올려드렸습니다. 문조 익황제가 되셨어요. 그래서 저 앞에는 그냥 문조라고 적혀 있지만 원래는 시존 문조 익황제와 신정 익황후가 맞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저희가 이 정자만 2평까지 걸어가고 있는 사진인데요. 약간 제한을 불편하신 분은 물 따라 쭉 오셔보면 옆에서 자리 다 모이지 않으셨을까요? 분께서 오신 두 번째 능은, 동구릉에서 만나는 두 번째 능은 인조 임금님이죠. 문종과 그의 현덕 왕후가 계신 현릉입니다. 예, 이 문종 임금님 하시면 많이 역시 아실 것 같아요. 그 전체적으로 쭉 걸어오면서
응. 근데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라고 영화에서 얘기했던 수양입니다. 예, 수양대군 저 광릉에서 쉬고 계시거든요.
인자가 이제 뭐 기운제 뭐 그래서 그런 거 비슷하게 이제.
예, 선생님 센스가 뛰어나십니다. 예, 실력이 굉장하시네요. 요 세 개 정도가 오로지 세종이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나머지는요. 자, 이분의 도움이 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세종이 집권 말년에는 건강이 너무 좋지 않아서 8년 동안 그의 아들이었던 문종에게 대리청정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왕으로 즉위해서 2년 2개월 동안 나라를 다스렸거든요. 어떻게 보면 재위기간이 2년밖에 안 된다라고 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10년을 조선을 다스렸다. 그래서 아버지의 일에 집단적
우리 종묘에 가면 신주 있잖아요. 20cm 크기. 거기에 이렇게 한 줄로 써야 돼요. 써야 되는데 117자 다 못 썼다고 합니다. 100몇 자만 이렇게 써 있다고 합니다. 했는데 수릉이 생기면서 없어졌구나 하는 걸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죠.
전에는요, 여기에 매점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막 고기도 꺼먹고 자기 타고 놀고 했는데 지금은 또 다르죠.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렇게 소풍 와가지고 미끄럼 타고 말 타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능 관리 안 했을 때.
이 얼굴을 좀 보여드리면.
그래서 저는 홍살문을 봤을 때 그냥 봤어요. 그냥 당연하게 봤거든요. 근데 외국분이 와가지고 막 놀라는 거예요. 아니 저렇게 조그마한 돌 위에다가 저렇게 균형을 어떻게 잡았는지 신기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이렇게 보면은 밑에 돌이 이렇게 구멍이 파져 있어요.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깎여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집어넣는 거거든요. 그리고 앞부분에 요만한 밑에 부분에 이렇게 나무 보이시죠? 앞부분에. 거기가 마감하는 거예요. 양쪽에서 마감하는 거거든요. 이 조그마한 나무로 이렇게 마감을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네, 그러기도 하고 꺾여 있어요.
길이 왼쪽 길이 없네. 세 개인데 원래.
향로와 어류가 꺾여 있죠. 그리고 아까는 합장릉이었는데 여기는 서로 다른 언덕에 모셔져 있는 효자였잖아요.
예.
나 아버지 옆에 묻힐래 해서 헌릉 옆에 묻히거든요. 근데 땅을 안 주었다고 해요.
옮겼잖아요.
네.
영릉을.
나중에 옮겼어요.
문종이 굉장히 허약했다라고 배웠거든요. 그렇죠. 예, 그랬죠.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문종이 아주 아주 똑똑했더라고요. 너무 문과 무에 너무 똑똑하니까 살아있을 때는 수양대군이 꼼짝도 못했대요. 밀리터리 덕후, 밀덕후였다는데 그 실록에 보면 자화자찬을 하는 그 기록도 남아있어요. 내가 제갈량보다는 못하지만 예, 군사 방법에 있어서는 좀 하지라고. <laughs> 혹시 신기전 영화 보셨을까요? 거기에 화살이 100발이 한꺼번에 팍 나가는 거 화차 있거든요. 문종의 솜씨예요.
진짜요?
네, 진짜입니다. 그리고 그 추국이 하면 장영실이라고 배웠잖아요. 역사 바뀌었습니다. 장영실 아닙니다. 문종입니다. 네, 문종이 이렇게 만든 거고요. 그리고 그 문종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자, 문제 드릴까요? 조선왕조 실록 중에서 세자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들어간 실록은 어떤 실록일까요? 자, 선생님께 제가 4개 중에 고를 수 있는 기회를. 세종실록! 4번 정종실록.
3번.
맞습니다. <laughs> 세종실록에 세자가 가장 많이 들어있거든요. 문종이 세자 생활을 29년 했거든요. 29년 동안 세자 생활을 하면서 엄청 많은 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세종의 업적, 문종이 거의 같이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훈민정음은 아니고?
훈민정음도 같이 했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오늘 10월 18일 KBS사우회 문화탐방팀이 동구릉에 도착했습니다.
8일.
아쉽게도 지금 부슬비가 좀 오고 있는데 기분 좋게 지금 맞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에는 폭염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힘들게 생활을 했는데 참 기상이 요상하기도 해서 언제 그러냐는 듯이 지금 쾌적한 가을 날씨가 다가왔습니다. 이 가을 날씨를 만끽을 하기 위해서 어제는 태안군까지 가서 국화꽃도 보고 바다도 보고 멋진 카페에서 친한 친구하고 커피도 한잔하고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동구릉, 또 27일에는 대둔산 단풍 사진 촬영하기로 가기로 되어 있습니다. 아, 가을 멀지 않은, 뭐 길게 남지 않았어요. 만끽을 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법산 선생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많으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아유, 저 억새가 진짜 함흥에서 가져왔어? 라는 거예요. 예, 또 제가 선생님한테 그럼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저 억새는 함흥에서 가져왔을까요? 안 가져왔을까요?
가져왔어.
예, 선생님, 예, 하트를 드리겠습니다. 예, 받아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저는 또 어떻게 대답하냐 하면요. 아유, 선생님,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여태까지 왔겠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 억새가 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서 왔을 거라고 저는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피고 지고 피고.
예, 그 씨앗을 내리면, 자, 바로 이것은 1910년도쯤에 조선 왕릉 저 동구, 그러니까 건원릉에 올라갔을 때 당시의 사진입니다. 좌청룡 500 보관하던 제기를 치거나 아니면 산에서 나무를 몰래 베어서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 사진 찍으시면 안 된다고 했죠?
그럴 때는 이 사람은 땅에 올라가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입다가 여기는
오케이, 다시, 다시. 하나, 둘. 오케이, 됐습니다. 보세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예, 근대는 보다가 경기가 떨어지는 친구도 필요 없는 거죠. 예. 자, 올라갈 때는 항상 오른발 먼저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편한 방법으로 오시면 됩니다.
올라가시면서 저 보고 손 한 번씩, 이 유명한 계단이에요.
<laughs> 예, 천천히 올라오셔야 되는데요.
저 손 흔들어 주세요.
오른발 올리고 왼발 타고, 자, 이런 방식으로 올라갔다고 하는데 선생님께서는 편한 방법으로 그냥 올라오시면 됩니다.
여기 쳐다보고. 오른발하고 말 한 계단에서 올라가세요.
예.
아, 이렇게? 그렇지, 또 올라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한국말 몰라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손 흔들어, 여기 보시고.
뭐 송시대 시대부터 고려까지 내려오는 풍습으로 그 전승으로 본다. 그래서 입장을 쓰지 않아서 쭉 제사를 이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6월 27일날 태조 이성계 임금님의 제사를 지내고 있는데요. 요즘에 음력으로 와서 제사 지내라고 하면 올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음력을 양력으로 환산해서 딱 고정해서 지내고 있고, 현재는 의친왕의 후손이었던 이원 선생이 있는데 그분이 영친왕의 후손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 뒤로 양자로 들어가서 그분이 황가성 역할을 하여 제사를 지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는 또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네, 저 위에 상차림을 하는 거고요. 예. 청소를 하기 위해서 뚜껑을 열었더니 대부분
A팀, B팀 해설 수고해 주시는 분 간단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아이고.
같이 오시죠.
예.
같이 오시죠.
아이고, 어머, 저 연예인 된 느낌이에요.
뒤로 해서
<laughs>
아, 이렇게, 예.
사진 찍으니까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자, 그다음 또
어머, 저 연예인 된 느낌이에요.
자, 오세요.
어떡하죠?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좋겠다. 박수, 박수.
아이가 오늘 저 비 오는데 이렇게 저 91분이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아이가 대단히 그 성황리 됐고요. 어쨌든 뭐 우리가 이런 또 기회를 통해서 서로 그 회우들 간에 그 친목도 도모하고 우위를 좀 돈독히 하는 이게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또 우리 식당에 가서 맛있는 식사하면서 정담을 나누면 좋겠고요. 전미경 회우께서 사우회를 위해서 발전기금을 300만 원을 기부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전달 세리머니를 좀 같이 할까 합니다.
대기. 자, 쳐다보시고,
아유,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여기. 오케이.
박수 한 번 더 크게 쳐주십시오. 좀 고맙습니다.
죽겠네.
오늘 뭐 이렇게 다소 좀 비가 이렇게 와가지고 좀 어수선하지만 우리가 또 함께 이렇게 모인다는 데 큰 의미를 두고 오늘 또 이렇게 마지막까지 즐거운 시간을 가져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하게 우리 여성 회원들이 많이 참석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여성 회원님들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저희가 아직까지 우리가 창립 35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35주년 그 기념 슬로건으로 KBS 사우회의 35년 우리 모두 다 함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건배를 할 때는 KBS 35년 우리 모두 하면 여러분들은 다 함께로 호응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KBS 사우회 35년 우리 모두 함께! 예, 고맙습니다.
그래, 아. 그럼 나도 난 막걸리 좋아하니까.
예,
이건 저기가 있어야지.
소주 잔.
이걸 먼저. 그걸 먼저.
25도.
아니, 그걸 먼저. 그건 우리 거잖아. 아껴뒀다가 남의 거 다 먹고 우리 거는.
소주.
나와요?
아, 네. 값은 더 비싸. 동영상 건배. <laughs> 사우회 35년 우리 모두 함께!
우리 모두가 나와야 되는 거야. 우리 모두. 역시 거시기야.
역시.
아, 막걸리 많대. 그, 그건 옛날 최섭이가 가져왔어. 최섭이.